자, 오늘은 야곱의 인생에서 정말 폭풍 같았던 한 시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20년간의 불화가 극적인 화해로, 또 그 평화가 다시 끔찍한 비극으로, 창세기 33장에서 36장까지 한 가족의 운명이 어떻게 요동치는지 지금부터 명쾌하게 파헤쳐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20년 전에 내가 크게 상처를 준 형제를 이제 곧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어요? 야곱이 바로 그 기로에 섰습니다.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는 복수의 공포와 어쩌면 모든 걸 되찾을 수도 있다는 용서의 희망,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이야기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형과의 극적인 화해, 그리고 곧바로 터지는 끔찍한 비극, 신앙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겪는 아픈 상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형제가 어떻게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지 그 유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막을 열어보겠습니다. 길고 길었던 정말 긴장감 넘치는 야곱과 에서의 재회 장면입니다.
보세요. 이 4단계 접근법을 보면 야곱의 심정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머릿속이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먼저 만약에 공격에 대비해서 가족을 둘로 나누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과 아들 요셉은 맨 뒤, 가장 안전한 곳에 둡니다. 그리고 자신은 맨 앞에 서서 땅에 7번이나 엎드려 절하죠. 행동 하나하나에 그의 절박함과 두려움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하지만 야곱이 그렸던 그 최악의 시나리오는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두려움에 떨면서 이렇게 계산적으로 접근했을 때 에서는 모든 예상을 깨고 달려와 그를 끌어안았죠. 20년간 쌓아올렸던 그 마음의 벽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정말이지 극적인 반전이었습니다.
이 성경 구절 하나가 사실 모든 걸 말해주죠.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온 에서는 그 힘을 복수가 아니라 동생을 환영하는 데 씁니다. 두 사람이 함께 흘린 눈물이 20년의 오해와 원망을 전부 씻어내기에 충분했던 거죠. 용서가 과거의 상처보다 훨씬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정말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그런데요, 이 감동적인 평화가 글쎄요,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형과의 화해로 얻은 안도감은 곧 끔찍한 사건으로 산산조각이 나고 말고요. 야곱의 이야기에 폭력과 복수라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합니다.
네, 방금 전에 그 감동적인 분위기는 이제 완전히 바뀝니다. 이야기가 은혜와 용서에서 피가 피를 부르는 복수극으로 급격하게 전환되거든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끔찍한 일을 당하자 오빠인 시므온과 레위가 복수를 계획합니다. 그들은 평화조약을 맺는 척하면서 세겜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조건을 내걸죠. 하지만 이건 교묘한 속임수였습니다.
남자들이 수술 후유증으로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셋째 날, 두 형제는 성을 급습해서 모든 남자를 무참히 살해합니다. 이 잔혹한 복수는 결국 야곱의 가족 전체를 엄청난 위험에 빠뜨리는 결과를 낳고 맙니다. 이 끔찍한 세겜 사건 이후에 야곱은 말 그대로 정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데요. 바로 그에게 영적으로 아주 의미가 깊은 장소, 벧엘로 돌아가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왜 하필 베텔이었을까요? 이곳은 야곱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인데요. 20년 전 그가 형을 피해 도망치던 바로 그 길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나 약속을 받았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벧엘로 돌아가는 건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폭력으로 얼룩진 과거를 깨끗하게 씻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바로 세우는 일종의 영적인 순례였던 셈이죠.
이 여정은요, 정말 기쁨과 슬픔이 롤러코스터처럼 교차합니다. 먼저 벧엘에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새롭게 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 확인받는 영적인 정점을 경험하죠. 하지만 바로 그 길 위에서 그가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막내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세상을 떠나는 엄청난 비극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십 년 만에 아버지 이삭과 재회하는 기쁨도 잠시, 곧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마지막 슬픔까지 겪게 되죠. 한 챕터 안에 만남과 이별, 기쁨과 슬픔이 전부 담겨 있는 겁니다.
180. 이 숫자는 그냥 나이가 아닙니다. 이건 한 시대의 마침표죠. 이삭의 죽음으로 아브라함부터 이어져 온 1세대 족장 시대가 공식적으로 막을 내리고 이제 그의 아들 야곱, 즉 이스라엘이 가문의 새로운 중심이 되었음을 선언하는 상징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막입니다. 야곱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정리되고 성경은 잠시 시선을 돌립니다. 누구에게로요? 바로 그의 형 에서에게로 말이죠. 야곱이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다면 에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에서의 이야기도 아주 비중 있게 다룹니다. 그는 에돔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불리면서 세일 산지에 정착했고요. 훗날 여러 왕을 배출하는 강력한 에돔 민족의 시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결코 패배자가 아니라 야곱과 마찬가지로 한 위대한 민족의 아버지가 된 거죠. 이걸 기점으로 두 형제의 길은 각자의 위대한 역사를 향해 완전히 나뉘게 됩니다.
결국 두 형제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서로를 용서했지만 함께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의 길은 이제 두 위대한 민족의 역사로 이어지게 된 거죠. 야곱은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고 에서는 에돔의 아버지가 되어 각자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한 가족의 갈등과 화해가 두 나라의 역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결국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삶이 어떻게 민족 전체의 운명으로 커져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성경의 거대한 서사를 압축적으로 담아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